올해 수암사는 아주 좋은 일이 많습니다. 여기 보시는 큰 박이 여기 두 덩어리 있고, 또 여기 언덕에 보면은 또 한 덩어리가 있습니다. 쭉 가다 보면은 박넝쿨이 또 박이 어디 있을까요? 박을 한번 찾아볼까요? 박이 어디 있을까? 아, 여기 뭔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도 박이 하나 있어요. 와, 또 어디 있을까요? 또 박이 어디 있을까요? 박이, 저기도 있는 것 같죠? 여기도 나무 잡혀서 안 보이는데. 우와, 장독대 항아리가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또 어디 있을까요? 박이. 이거 박 타가지고서 여기서 뭐가 나올지 참 궁금합니다. 또 박이 어디 있을까요? 여기도 하나 있고. 이건 박 찾다가 옷에 이거 도깨비 풀인가 이거? 이거 다 아물었어요. 아이고, 수암사 박 타는 날 여러분들 초청할 테니까 오십시오. 제가 흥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무지개를 사진 않아가지고서 아마 이렇게 박속이 꽉 차가지고 많은 걸 줄 것 같습니다. 박 타는 날 오세요.